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엄마 퇴원을 앞둔 어느 날 남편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여보, 며칠 후에 엄마 퇴원하시잖아. 오, 알고 있어. 그래서 말인데 그날 당신이 퇴원하는 것 좀 도와줄 수 있어? 갑작스런 교통사고로 인해 다리에 깁스를 했던 엄마가 퇴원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운전을 하지 못했기에 남편에게 조심스레 물었지만 순간 남편의 표정이 차갑게 굳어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눈치를 보며 다시 물었어요. 여보, 혹시 힘든 거야? 그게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냥 택시 타고 와. 그래도 퇴원하는데 당신이 있어주면 엄마 아빠도 든든할 것 같아서 그렇지. 나도 그러고 싶은데 그날 좀 바쁜 일이 있어서 힘들 것 같아. 암튼 내가 택시비는 넉넉하게 줄 테니까 그냥 택시 타고 와. 남편이 급히 자리를 피하는 모습이었어요. 그 모습에 서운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는데요. 다른 일도 아니고 병원에서 고생하시다 퇴원하는 건데 남편이 좀 도와줬음 하는 마음이 간절했거든요. 남편 회사는 연차 휴가 사용도 자유로운 편이라 충분히 가능했을 텐데 단박에 거절하는 모습에 조금은 빈정이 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편은 그렇게 출근을 했고 내내 꿀꿀한 마음이 들어 병원에 가기 전 잠시 친구를 만나러 갔습니다. 카페로 들어가자마자 제 표정을 살피던 친구가 물었어요. 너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는 거야? 그냥 기분이 좀 꿀꿀해. 어머님도 곧 퇴원하신다며. 근데 꿀꿀할 게 뭐가 있어? 그냥 이래저래 좀 심란하고 그래. 알 수 없는 감정에 휩싸인 채 제가 고개를 떨궜는데요. 순간 눈에서 눈물이 뚝 하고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휘선아, 너답지 않게 왜 이래? 친구 미경이가 급히 티슈를 건네며 물었어요. 미경이의 얼굴에는 당혹스러움과 걱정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눈물을 닦아내던 제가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아니, 조금 있으면 우리 엄마 퇴원하시잖아. 엄마가 아직 좀 불편해하셔서 남편한테 운전을 좀 해달라고 했거든. 근데 내가 말 꺼내자마자 딱 잘라서 거절하는 거 있지. 뭐? 니네 남편 연차 쓰고 싶을 때 편하게 쓸 수 있는 회사잖아. 내 말이 그 말이야. 어찌나 기분 나쁘던지 순간 비참하기까지 하더라니까. 하긴 네 입장에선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다. 내 말이 그 말이야. 내가 회사를 그만두고 싶어서 그만둔 것도 아니고 시험관 하느라 그만둔 거잖아. 넌 자연임신해서 잘 모르겠지만 이 시험관으로 임신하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거든. 몸도 몸인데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거든. 매번 임신이 아니라고 할 때마다 그 절망감은 아무도 모를 거야. 그동안 묵묵히 참고 참았던 감정이 폭발하듯 눈물이 쉴 새 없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순간 미경이가 침묵을 유지한 채 조용히 제 손을 잡아줬어요. 잠시 후 조금 진정이 된 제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난 태어나면서 같이 식사도 하고 그럴까 했거든. 그렇잖아. 두 분 다 내내 병원에만 계셨는데 사위랑 같이 식사도 하고 바람도 쐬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 하긴 아버님도 내내 병간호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는데 그런 건 알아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긴 하다. 이럴 땐 말 안 해도 사위가 병원비도 척척 계산해주고 그럼 좀 좋아? 그치만 우리 남편도 보면 그런 세세한 건 잘 못 챙기더라고. 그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 네가 시험관 수술에다 보다 예민해져서 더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 말이야. 혹시나 제가 상처나 받지 않을까 미경이 얼굴에 걱정이 가득해 보였습니다. 제 눈치를 보며 커피를 마시던 미경이가 어렵게 입을 뗐어요. 저기 너만 괜찮으면 내가 그날 도와줄까? 네가? 괜찮아. 남편 말대로 택시 타고 가면 되지 뭐. 그리고 넌 집에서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어서 맨날 바쁘잖아. 그 정도 시간은 나도 낼 수 있거든. 그렇게 내가 운전 배워두라고 몇 번이나 말했잖아. 무조건 운전할 줄 알아야 한다니까. 미경이가 잔소리를 하다가 입을 다물었는데요. 운전면허는 있었지만 장롱면허였기에 미경이가 잔소리를 하곤 했어요. 결국 퇴원하는 날 미경이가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에게 잔뜩 실망한 채 묻는 말 외에는 말을 하지 않았는데요. 남편이 제 눈치를 보며 물었어요. 왜? 무슨 일 있는 거야? 아니, 없어. 계속 화가 나 있는 것 같은데 왜 그러는 건데? 평소에도 눈치가 없다는 것을 알고는 있었지만 어쩜 그렇게 눈치가 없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나 화 안 났으니까 신경 쓰지 마. 아닌데? 화 난 것 같은데? 대체 왜 그러는 건데? 말을 해야 알지. 됐으니까 신경 쓰지 말라고. 저도 모르게 신경질적으로 반응을 하고 말았고 여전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남편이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렇게 퇴원날이 되었고 그날따라 남편이 새벽부터 준비해서 회사를 가는 모습이었어요. 잠시 후 미경이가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냥 병원에서 보면 되는 건데 뭐하러 집까지 왔어? 너 요즘 기분이 완전 꽝인 것 같아서 내가 먹을 것 좀 준비해왔지. 아직 시간 충분하니까 이거 먹고 움직이자. 근데 남편은 벌써 출근한 거야? 말도 마. 평소에는 출근하라고 깨워도 그렇게나 민기적거리던 사람이 오늘은 뭔 바람이 불었는지 새벽부터 일찍 나가더라니까. 암튼 하는 짓마다 다 마음에 안 든다니까. 그래도 남편이 택시비는 두고 갔네. 택시비 치고 너무 많이 두고 간 거 아니야? 라며 미경이가 손가락으로 식탁 위를 가리켰습니다. 찔리긴 했나 보네. 그래도 네 남편 정도면 착한 거야. 소연이는 남편이랑 이혼 소송 중이라는데 지금 난리도 아닌가 보더라고. 이혼 소송? 그때 소연이 부잣집 남자랑 결혼한다고 엄청 좋아했잖아. 결혼식도 연예인들이 하는 그런 호텔에서 했고 말이야.
맞아. 소연이가 아주 요란스럽게 하긴 했지. 근데 내가 보니 결국 수준 차이를 극복하지 못한 것 같더라고. 수준 차이? 아, 시댁이 너무 부자라서? 그래, 걔네 시댁이 엄청 부자라 시집살이도 어마어마했다나 봐. 하긴 걔네 결혼할 때 시댁에서 엄청 반대하긴 했었잖아. 특히 걔네 시어머니가 장난이 아니었지. 난 아무리 부잣집이라도 그런 집구석이랑 결혼 못하겠던데 소연이는 참 대단해. 그때가 생각나서 제가 혀를 내둘렀는데요. 그때 당시 소연이가 중소기업에 취업을 했는데 거기 사장 아들이 소연이한테 반해서 엄청 쫓아다녔거든요. 결혼 전 소연이가 청첩장을 준다고 해서 만난 적이 있었는데요. 남편을 사랑해서 결혼하는 게 아니라는 걸 단번에 알 수가 있었어요. 소연이가 귀찮다는 듯이 말했거든요. 얼굴도 그렇고 사실 내 스타일은 전혀 아닌데 나 좋다고 막 쫓아다니니까 나도 싫지만은 않더라고. 물론 돈이 없었으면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하면서 차버렸겠지만 돈이 엄청 많은 것 같아서 그냥 받아줬지 뭐. 그래도 잘 나가는 중소기업 사장 아들이라 돈은 많은가 보더라고. 근데 그런 집은 엄청 따지고 그렇지 않아? 말도 마라. 안 따지긴 왜 안 따졌겠냐? 예비 시어머니가 내 머리채까지 잡고 헤어지라고 난리도 아니었지. 내 얼굴에 소금까지 막 뿌려댔는걸? 뭐? 그런 수모를 당했는데도 결혼을 하겠다는 거야? 너 어쩌려고 그래? 미경이가 놀란 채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소연이가 다시 아무렇지도 않게 대답했어요. 근데 이게 말이야, 머리채 몇 번 잡히고 소금 뒤집어 쓰고 하니까 이제는 만성이 된 건지 아무렇지도 않아. 소연아, 아무리 그래도 그런 취급까지 받으면서 꼭 그 결혼 해야 하는 거야? 그럼 어떡해. 니들도 알다시피 나 진짜 힘들게 살았잖아. 우리 부모란 인간들은 키워준 값을 내놓으라고 하질 않나. 그런 집구석에서 돈 없이 너무 고생하다 보니까 이제는 돈이 너무 절박해. 그냥 돈 없이 사느니 그런 구박을 받으면서도 돈만 있으면 다 괜찮을 것 같아. 소연이가 씁쓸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참 오랫동안 마음에 남아 있었는데요. 결혼식 날에도 소연이는 전혀 행복해 보이지가 않았어요. 소연이 시어머니의 인상은 어마무시했고 결혼식 내내 소연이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소연이가 행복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다들 예상은 했지만 이혼 소송 중이라는 말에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잠시 후 미경이가 다시 입을 열었어요. 이건 나도 건너 건너 들은 얘기인데 지금 친구들 사이에서 소연이가 아주 화제가 됐거든. 근데 소연이 부모님이 시부모님께 돈을 받아 챙겼대. 뭐? 돈을? 무슨 돈을? 그러니까 이혼시켜준다는 조건으로 친정 부모님께 돈을 좀 많이 건넨 모양이야. 그래서 소연이가 아주 불리한 입장이고 말이야.
걔네 부모님은 진짜 구제불능이다. 어쩜 그럴 수가 있니? 그러게 말이야. 평생 소연이 발목을 잡고 있더라고. 라며 심란한 표정으로 소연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미경이가 위로인 듯 아닌 듯 말을 꺼냈어요. 그러니까 넌 너무 불평불만 하지 마. 니네 남편이 말수가 좀 적고 눈치가 좀 없긴 하지만 너한테 크게 못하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면 잘하는 편이잖아. 오늘도 봐봐라. 택시비 두둑하게 챙겨놓고 간 거. 거기다 니네 시부모님도 좋은 분들이잖아. 그렇긴 하지. 어젯밤에도 시어머님이 전화를 하셨더라고. 시어머니께서? 어, 내일 엄마 퇴원하는데 식사라도 하라고 돈을 보내오셨더라고. 거봐라. 그런 시어머니가 어디 있겠냐? 그러니까 너무 불평하지 말고 살아. 니네 남편도 뭔가 일이 있으니까 그런 거겠지. 그치만 서운한 걸 어떡해. 일이 있으면 있다고 속 시원하게 설명을 해주던지. 그냥 딱 잘라서 안 된다고 해버리니까 진짜 서운하더라고. 니네 남편 그런 거 다 알고 결혼해놓고 이제 와서 무슨 불평불만을 하고 그래. 암튼 오늘은 내가 택시 노릇 할 테니까 남편한테 더 이상 짜증내지 마. 아님 좀 서운하다고 속 시원하게 말을 하던지. 미경이가 쓴소리를 했습니다. 그 뒤 미경이와 함께 병원으로 이동을 해서 부모님을 모시고 집으로 출발을 했는데요. 부모님께 미안한 표정으로 말을 꺼냈어요. 원래는 그이가 태어나는 거 도와주기로 했는데 갑자기 일이 많아서 못 오게 됐어. 그래서 미경이가 도와준 거야. 일이 바쁘면 당연히 그럴 수도 있지. 그런 일로 바가지 긁고 하지 마. 세상에 김서방 같은 사람이 어딨다고 그래. 엄마는 김서방이 뭐가 좋다고 그렇게 맨날 김서방 김서방 그러는 거야? 엄마한테 살갑게 하지도 않는데. 다른 사위들은 장모한테 아양도 떨고 그런다던데 그런 걸 한 번 본 적이 없다니까. 제가 불만스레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쏘아붙였어요. 그러는 넌 사돈 양반들한테 살갑게 굴고 너도 안 하면서 왜 김서방한테 틱틱거려. 엄만 겉으로 그러는 사람보다 김서방처럼 속 깊은 사람이 훨씬 더 좋아. 속이 깊긴 무슨 속이 깊다고 그래? 그렇게 속이 깊었으면 오늘 엄마가 태어났는데 당연히 와봤어야 하는 게 맞는 거지. 그거야 회사에 일이 많으면 그럴 수도 있지. 네가 아주 호강에 겨웠구나. 세상에 네 시댁 가족들처럼 착한 사람들 없으니까 잘하고 살아. 엄마가 한심하다는 듯이 소리쳤습니다. 그 말에 제가 조용히 입을 다물고 있었는데요. 곧 엄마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입원해 있는 동안 안 싸돈이 몇 번이나 왔다 갔는 줄 알긴 하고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 뭐? 시어머님께서? 과일에다 케이크에다 백화점에서 맛있는 거 잔뜩 사서 몇 번이나 다녀가셨어. 그동안 그런 얘기 없었잖아. 그야 안 사돈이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안 했지. 괜히 더 불편해한다고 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했어. 서로 친구처럼 지내기로 해서 친구가 병문안 온 거라고 생각하라고 말이야. 세상에 그런 사람들이 어디 있겠니? 네 이모가 병문안 왔다가 안사돈이랑 마주쳤는데 사람이 아주 예의 바르고 좋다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했어.
혹시나 우리가 많이 못 배워서 무시하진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배운 분들이라 그런지 말씨도 고상하고 참 훌륭한 분들이야. 그러니까 넌 김서방 바가지 긁을 생각하지 말고 김서방이랑 시부모님께 잘하고 살아. 순간 말문이 막힌 채 제가 조용히 눈치만 보고 있었는데요. 운전을 하던 미경이도 엄마를 거들었습니다. 거봐, 그렇게 내가 그만하라고 했잖아. 어머니 말도 마세요. 며칠 전부터 계속 투덜댔다니까요. 그니까 말이다. 누굴 닮아서 속에 밴댕이 소갈딱지만도 못한 건지 모르겠어. 라며 엄마가 아빠를 바라봤고 아빠가 발끈한 채 외쳤습니다. 뭐야, 갑자기 왜 나를 보고 난리야? 사실 예전부터 당신 별명이 밴댕이 소갈딱지였잖아. 그러니 당신 닮은 거겠지. 아니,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갑자기 화살이 왜 나한테 날라오고 난리야. 내가 지금껏 당신 병간호 다 해줬는데 진짜 일억이야? 아빠가 억울한 듯 엄마를 노려봤습니다. 그렇긴 했지. 내가 아파 보니 역시나 남편밖에 없긴 하더라고. 당연하지. 그날 사고로 당신이 병원으로 실려갔다는 소리를 듣고 내가 얼마나 놀랐는 줄 알아? 그런 전화를 받는 게 할 짓이 아니더구만. 머릿속이 새하얘지고 정신이 아득해지더라니까. 왜 밥해줄 사람 없어서? 아빠의 말에 엄마가 피식 웃으며 장난스레 말을 했는데요. 아빠가 입을 삐죽이며 단단히 삐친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잠시 후 집 근처까지 왔고 제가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집에 음식도 없는데 밖에서 뭐 먹고 들어갈까? 피곤해. 그냥 집에 가서 뭐 시켜 먹던지 하자. 우선 부모님을 우리 집으로 모셨다가 주말에 모셔다 드릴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잠시 후 집에 들어서다가 다 같이 눈이 희둥그러진 채 얼음이 되고 말았습니다. 집안에서 시어머님이 남편에게 잔소리를 하고 있었거든요. 거기다 소금을 넣으면 안 되지. 넌 요리도 할 줄 모르면서 일을 벌여놓고 난리야. 아니, 인터넷 보고 할 수 있을 줄 알았지. 아무튼 내가 못 살아 진짜. 라며 시어머님과 남편이 주방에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 모습에 제가 놀란 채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님, 여긴 어떻게 오신 거예요? 어머나, 언제 들어온 거니? 오셨어요? 시어머님이 화들짝 놀란 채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습니다. 사부인, 여기서 뭐하고 계신 거예요? 저기 그게 우리 아들 말이 오늘 바깥 사돈 생신이라고 하면서 생신상을 차린다고 전화가 왔지 뭡니까? 전화를 해서 어찌나 물어보던지 답답해서 제가 와서 봤더니 집안을 난장판으로 만들어놨길래 부랴부랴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거의 다 돼가서 저는 이만 가보려던 참이었습니다. 넌 뭐하고 있어? 얼른 모시고 들어오지 않고. 시어머님 말에 제가 엄마를 모시고 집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그러고 보니 오늘이 당신 생일이었네. 병원에 있다 보니 깜빡했어. 그런가? 오늘이 내 생일인가?
거실에 있는 달력을 보던 아빠가 쑥스럽게 웃었는데요. 거진 다 상 차렸으니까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닙니다. 같이 식사하고 가세요. 아니면 저희가 너무 죄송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럴까요? 시어머님이 어색한 미소를 짓고 계셨어요. 그 모습에 주방으로 들어갔더니 남편의 얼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머리에 무슨 두건 같은 것을 두르고 있었는데 그마저도 삐뚤어져 있었고 앞치마도 엉망이 되어 있었으니까요. 그 모습에 엄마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김서방, 자네가 생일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었던 건가? 다른 건 몰라도 장인 장모님 생신 정도는 기억해야죠. 음식 거의 다 됐으니까 잠시만 기다리세요. 별일 아니라는 듯이 남편이 상을 차리고 있었기에 제가 남편을 도우며 물었어요. 당신 오늘 회사에 일 있다며? 누가 회사에 일 있다고 했어? 오늘 아버님 생신이신데 다들 정신이 없는 것 같길래 내가 생신상 차려드리라고 그랬던 거야. 그럼 아침 일찍 나갔던 것도 이것 준비하려고 그랬던 거야? 어, 이것저것 준비할 게 많아서. 근데 해보니까 보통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 엄마한테 계속 전화로 물어봤는데 답답했는지 쫓아와서 거진 다 도와주셨어. 남편이 배시시 웃고 있었는데요. 평소 무뚝뚝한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속 깊은 남편의 모습에 눈시울이 붉어지고 말았습니다. 생일상을 보고 있던 아빠 얼굴에 만감이 교차하고 있었고요. 그러니까 이걸 날 위해서 만든 거다 그 말인 거지? 네, 어머니가 도와주시긴 했지만 이 미역국은 진짜 제가 끓인 겁니다. 그럼 한번 먹어볼까? 미역국을 먹던 아빠 입에서 칭찬이 쏟아졌습니다. 맛이 아주 기가 막히구만. 고맙네. 차려진 밥상을 보며 아빠가 정말 좋아했고 우리는 정말 맛있게 식사를 했습니다. 친구 미경이가 부러운 듯 귓속말을 했고요. 내가 뭐라고 했어. 네 남편 같은 사람 없다고 했잖아. 덕분에 나도 포식하고 간다. 미경이가 돌아갈 때쯤 시어머님이 미경이 손에 반찬을 들려주며 말했습니다. 바쁠 텐데 도와줘서 고마웠어요. 아까 보니 잘 먹는 것 같길래 갈비랑 전이랑 이것저것들을 좀 담아봤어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미경이가 신나서 외치고 있었습니다. 부모님도 그 모습을 흐뭇한 표정으로 바라봤고요. 그날 남편에게 몇 번이나 고맙다는 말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와중에 남편이 궁금한 듯 물었어요. 그럼 이제 화 안 난 거야? 근데 그동안 왜 화가 났던 거야? 아니야, 그냥 별일 아니었어. 화내서 미안했어. 화가 풀렸다니 다행이네. 해맑은 표정으로 웃고 있는 남편 모습에 괜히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했다는 생각마저 들었답니다. 그주 주말 부모님을 모시고 친정으로 내려갔는데요. 다음날 엄마가 전화를 해서 놀랄만한 말을 꺼냈어요.
예, 우리도 몰랐는데 글쎄 김서방이 말이야. 김서방이 왜? 글쎄 김서방이 내 통장으로 돈을 보내왔지 뭐니? 돈? 무슨 돈? 그 병원비 보태라고 삼백만 원이나 보내왔어. 그게 진짜야? 그렇다니까. 네 아빠 생일 선물도 못했다면서 그렇게나 많이 보냈지 뭐니. 근데 너한테 절대 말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더구나. 왜 나한테 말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냥 네가 시험관이다 뭐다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것 같다고 그런 거지. 거기다 회사 그만둔 뒤로 네가 돈 때문에 남편 눈치라도 볼까 봐 그런 것 같아. 내가 들어보니 안 사돈이 김서방한테 너 눈치 안 보게 잘하라고 그렇게나 당부를 했다잖니. 그 말에 많이 놀랄 수밖에 없었기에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날 남편이 엄마에게 드린 돈 대부분을 엄마가 다시 돌려줬고 몇 달 뒤 시어머님 생신날 고스란히 용돈으로 드렸어요. 거기다 남편과 함께 정성스레 음식을 장만해서 가족들과 식사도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시어머님이 돈을 다시 돌려주셨는데요. 뭘 이렇게나 많이 넣었어. 이래저래 힘들 텐데 이걸로 맛있는 거나 사 먹어. 그리고 자식은 하늘이 내려주는 거라고 하잖니. 안 생긴다고 너무 낙담하지 말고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또 살아가면 되는 거야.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 그 말이야. 보고 있으면 조금 안타까워서 그래. 라며 시어머님이 따뜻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뒤에도 한동안 임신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지만 마음을 편히 먹으려 노력을 했어요. 그러는 동안에 아르바이트도 조금씩 하면서 지내고 있었고요. 그런데 그 뒤 놀랄만한 일이 일어났는데요. 결혼 기념일을 맞이해서 부산으로 여행을 갔지만 계속 몸이 좋지 않아 예정보다 일찍 돌아왔습니다. 무엇보다도 속이 좋지 않아서 뭘 먹지도 못하고 그랬거든요. 우리가 일찍 올라왔다는 말에 시어머님이 전화를 해서 조용히 물었어요. 이건 그냥 노파심에 하는 말인데 니들 혹시 임신 테스트기인가 그거 한번 해봐. 임신 테스트기요? 그래. 요즘은 아예 신경도 안 쓰고 살길래 하는 말이야. 혹시 약을 먹을 거면 미리 해보고 먹으란 말이야. 여행 갔다가 계속 속도 안 좋고 일찍 올라왔다며. 증상이 딱 그래 보여서 그래. 아닐 것 같은데. 그런 기적이 일어날까요? 그래도 한번 해봐. 모르는 일이잖니. 시어머님의 말에 임신 테스트기를 해봤는데 어머님 말씀처럼 정말 임신이었습니다. 어찌나 놀랐던지 실감이 나지 않아 몇 번이나 확인하고 또 확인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시험관이다 뭐다 그 난리를 칠 때는 안 되던 임신이 갑자기 되다니요. 놀랍고 신기하고 감사하기만 했는데요. 악독한 시댁이었다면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줬을 텐데 우리 시부모님은 항상 위로하고 제 건강부터 걱정하시는 좋은 분들이시라 저에게 이런 기적이 찾아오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어버이날을 앞두고 좋은 소식에 가족들 모두 행복한 마음이 가득하답니다. 그동안 내색은 하지 않았지만 시부모님께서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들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